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네요. 어제 아침에 아침차로 시골에 갔다 왔거든요. 제사가 있어가지고 제사 지내고 오늘 한 3시쯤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네요. 얘네 로우인데 로우 보여드릴게요. 어제 밤에 많이 추웠어요. 그래서 얘네를 다 딜렀거든요. 안으로 다 들였어요. 로우. 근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예쁘죠? 잎장 뒤쪽이 이렇게. 물은 저번에보다 조금 빠진 것 같아요. 빠지긴 했는데 좀 더 짱짱해진 것 같아요. 잎장이 짱짱해졌어요. 그리고 얘는 한나짜리, 1도짜리. 얘는 아직도 이렇게 빨갛게 예쁘죠? 얘도 잎장 만져보면 진짜 단단해요. 잎장이 엄청 단단해요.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화상 입었어요. 살짝 이렇게 살짝 화상 입었어요. 이렇게 추운 날씨도. 실제로 보면 엄청 빨간데 이 화면상에는 빨갛게 안 나오네. 실제로 보면 엄청 빨간데 이렇게. 얘네 항상 세 포트 이렇게 같이 있었거든요. 바구니에다 담아서 밖에 창틀에다 올려뒀거든요. 이렇게 세 개 나란히.
얘는 폴리도니스? 네, 얘가 폴리도니스예요. 폴리도니스. 원래 초록초록 했는데 밖에 창틀에서 햇빛 계속 보여주니까 이렇게 빨갛게 빨개졌어요. 색깔이 빨개졌어요. 이제 잎장은 그만 떼야지 아래쪽에 자꾸 떼었더니 사이즈가 작아졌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컸었는데 잎꽂이 한다고 자꾸 떼었더니 많이 작아졌어요. 어제 보여드렸던 이거 잎꽂이로 키운 아이가 얘입니다. 예. 이거 잎꽂이가 얘예요. 폴리도니스. 연꽃처럼 예쁘죠? 물도 예쁘게 들고. 얘입니다. 폴리도니스. 그리고 여기에서 잎꽂이 키운 데서 분리해다가 여기다 심었거든요. 방금 여기다가 심었어요. 원입장이 마른 아이들만, 원입장이 마른 아이들만 여기다 심어줬어요. 똑바로 안 나오네. 원입장이 마른 아이들끼리. 얘 미인 종류인데 엄청 짱짱하죠? 잎장이. 방금 이 분갈이 여기다 심다가 잎장 두 개 알갱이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다 꽂아줬답니다. 여기다가 이제 짱짱하게 키워야겠죠? 그리고 어제 댓글 보니까, 어제는 바빠가지고 댓글을 못 봤거든요. 오늘 버스 타고 오면서 봤는데 그거 잎꽂이 나눔을 좀 해달라고 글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잎꽂이 해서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나눠주고 나면은 제가 키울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사라지잖아요. 하나 둘이 다 이렇게 나눔 해버리고 나면은 이거 키우는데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막 한 달 내로 이렇게 막 금방 자라는 게 아니고 얘네 다 오래된 거예요. 2개월, 3개월 그렇게 다 키워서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데 영상에 올리고 그러는데, 근데 잎꽂이 다 나눔 해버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잎꽂이 나눔이나 분양은 안 합니다. 나눔을 다 해드리면 제가 보여드릴 게 없어요. 그럼 제 밥줄이 사라지는데. 죄송합니다. 못 나눠드려서. 근데 잎꽂이 얘네 받아도 어차피 잘 키우시는 분들은 잘 키우는데 제대로 못 키우는 분들은 이거 잎꽂이를 받아도 제대로 못 키우면은 금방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큰 모주를 사서 키우는 게 나아요. 모주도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 그냥 큰 모주를 사서 이렇게 사면은 사이즈가 이만큼 크거든요. 근데 이렇게 잎꽂이를 키우려면은 진짜 정성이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얘가 한 3개월 정도? 2개월, 3개월 키웠나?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렇게 키우려면은. 얘네 다 나눠주고 나면 제가 보여드릴 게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눔은 못 해드리고 그 대신 제가 키우는 팁을 많이 알려드릴게요. 잎꽂이 키우는 방법이나. 예, 나눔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 그리고 저번에도 나눔 유튜브 시작하고 나눔 2번이나 했는데 내가 돈 들여가 이거 얘도 저번에 나눔에 나갔거든요. 로우.
얘 한 포트에 5,000원 줬어요. 5,000원 줬는데 5,000원 하고 택배비 3,000원, 그리고 잎꽂이랑 여러 가지, 예, 나갔죠. 제가 돈이 뭐 엄청 많아서 나눔한 것도 아니고, 예, 제 채널 좀 이쁘게 봐주시라고 나눔 해드렸는데, 나눔하고 나서 자꾸 기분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 돈 들여서 나눔하고도 좋은 일 하고도 좋은 소리 못 들으니까 이제는 이거 잎꽂이, 예, 나눔을 해드리기 좀 그래요. 좀 안 좋은 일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냥 제가 잎꽂이 잘 키우는 팁을, 예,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나눔은 안 합니다. 예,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이쁘게 봐주세요. 그리고 며칠 전에 화분, 며칠 전에 화분 이거 쇼핑했는 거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두 개만 사왔거든요. 사왔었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예뻐가지고 몇 개 더 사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색상은 거의 다 비슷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귀엽죠? 아담직하고. 이제 잎꽂이를 키워서 여기에 작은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짱짱하게 자라거든요. 잎꽂이가 작잖아요. 지금은 작은데 큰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짱짱하게 안 자라고 막 쑥쑥 자라요. 크기만 쑥쑥 자라거든요. 그래서 여기 작은 조그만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짱짱하게 자란답니다. 여기다가 한 1년 키워도, 1년, 2년 그렇게 키워도 괜찮아요.
얘네 지금 여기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이 화분에 지금 보기에는 사이즈가 괜찮죠. 이 화분이랑. 근데 여기다 1년, 한 2년 키우면은, 2년은 말고 1년 정도 키우면은 얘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나서는 더 이상 안 자라요. 여기에서 짱짱하게 다져지거든요. 사이즈가 키우지를 않거든요. 작은 화분에다 심으면은. 저기 뭐지? 다른 잎꽂이도 제가 몇 년 키운 아이들 있죠. 걔네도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줬는 애들 보여드렸죠. 걔네도 1년, 2년 이렇게 되니까 크기를 더 안 키우고 짱짱하게 다져지거든요. 네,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 이렇게 전 조그맣게 키우는 게 더 이쁘. 저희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라서 베란다가 협소하잖아요. 그래서 화분을 크게 하기가 좀 그래요. 저 뭐지? 베란다가 막 엄청 넓고 그러면은 화분을 좀 크게 해서 키우겠는데 베란다가 협소하고 그래서 화분을 댈 수 있으면 작은 사이즈에다가 다육이를 키우려고 그래요. 얘도 색깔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색상이 괜찮죠? 저번에 이거보다 좀 큰 거를 보여드렸죠. 그거 골든글로우 심었는 그 화분, 그거랑 비슷한데 얘가 작아요. 사이즈가 걔보다. 얘도 괜찮네. 이쁘고.
이 색깔도 있어요. 이건 아까 보여드린 거고. 색깔은 여러 가지 있어요. 세 가지, 네 가지, 색상이 세네 가지. 괜찮죠? 다음에는 이거 큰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완전 큰 아이. 이렇게 큰 화분은 없는데 여기다가 제가 몇 년 키운 그거 뭐지? 백모단을 여기다 분갈이 해줄까 생각으로 사왔거든요. 장미꽃 문양이 들어가 있고 예쁘죠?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이 화분. 얘도 맨 모두아 화분이에요. 모두아 10,000원 줬어요. 예쁜가요? 근데 이래 큰 화분을 제가 둘 데가 좀 마땅치가 않아요. 베란다가 좀 넓으면 좋겠구만. 예쁘죠? 그리고 이 그림은 저희 집에 강아지 시추 키우잖아요. 이름이 달인이에요. 달인. 저희 아들이 고2 다니는 아들이 그림 그렸는 거예요. 시추. 우리 달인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잘 그렸죠? 진짜 실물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잘 그렸죠? 미술 입시학원 다니거든요. 지금 그 학원 다닌 지 한 2년 됐는가? 예. 미술에 소질이 좀 있어가지고. 예.
저희 아들 자랑 좀 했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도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